자, 취업문이 바늘구멍이란 말 아세요?
알죠.
예.
네.
취업난이란 말이 있어요? 여러분 나라.
있죠.
취업난?
중국은 뭐 취업난 뭐라 그래요?
주석
就业难, 취업난 똑같아요.
아, 就业难, 취업난.
예, 취업난.
일본 말은?
就職難.
就職難. 아, 있네.
우리는 있어요.
어, 가나?
Adwuma hwehwɛ yɛ den.
뭐라고요?
Edu adwuma hwehwɛ yɛ den.
이 가나 사람들이 많이 쓰고 있는 말이에요.
예, 많이 쓰고 예, 쓰고 있는 말이에요.
요즘 청년 취업이 잘 안 돼서?
예, 잘 안 돼서.
한국은 통계청에 따르면요, 십오 세에서 이십구 세까지 고용률이 통계를 작성한 천구백팔십이 년 이후에 가장 낮은 삼십구 점 칠 퍼센트까지 떨어졌다고 합니다.
열 명에 네 명도 고용이 안 되고 있는 거예요. 그죠? 아니, 중국은 어때요 지금?
중국 지금 대학교 졸업하면 점점 취업도 좀 어려워지고 있어요 지금. 인구 너무 많으니까.
왜, 왜?
작년 보면 칠백 몇만 명 졸업생이었어요.
네.
근데 그런 일자리 많이 없어서 지금도 점점 많이 어려워지고 있어요 지금.
어.
네, 한국만큼.
일본에서도 요새 그 취업하기가 어려운데 대학을 다시 남고 공부를 하는 사람도 있고 그리고 뭐 프리타족이 되는 사람도 있고.
음. 프리타가 뭐죠?
프리타가 뭐 알바를 하면서 그냥 생활하는 사람들.
아, 직업을 안 갖고.
직업을 안 갖고 맨날 하는 거죠 알바를. 뭐 진짜 직업처럼.
그 프리타족의 특징이 돈을 모으지 않고 돈이 어느 정도 생기면 자기가 하고 싶은 걸 한대요.
어, 여행을
여행을 하든 하든.
네.
그래서 이제 그게 이제 나라적으로 측면으로 보면 발전이 없지 않느냐라는 생각에서 이제 프리타족이 문제가 된다는 하는데
가나도 막 일자리 구하기 너무 힘들어서 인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아, 뭐 사장님 아는 친구의 딸.
그렇죠. 일자리 별로 없어 뭐 없다 보니까 그냥 대학교 졸업하고 뭐 아는 사람이 사장님이라 좀 우리 애 좀 받아주면 어떨까라는 그렇게 하면서 이제 일자리 구하는 거죠.
음. 음. 제가 듣기로는 네덜란드나 벨기에 쪽도 굉장히 취업난이 심각하다고 들었거든요.
심각하죠.
그죠?
요새 유럽이 다 심장이 막혔잖아요, 많이.
이태리에서 사실 전년 실업률 사십삼 퍼센트 넘었어요.
어휴, 잘
아, 아까 저번에 crisis.
어, 장난 아니죠. 그러니까 세 명 중에 거의 두 명 일이 없는 거예요.
유럽에서 제일 높은
그러니까 지금 사람들이 사실 이제 회사 들어가기가 힘드니까 뭐 자기 사업도 많이 하고 아니면 어차피 부모님 돈으로 사는 거죠.
아니.
유럽이라고 얘기하는데 독일은 전 세계에서 제일 낮지 않아요?
어, 맞아. 유럽에서는 지금 청년 실업률 유럽에서 제일 낮아요.
낮다고? 아, 진짜? 왜 비율이 뭐예요?
칠 퍼센트, 칠 퍼센트 정도 되는데 네, 칠 퍼센트 정도
비율이 뭐예요?
우와.
되는데 근데 독일 같은 경우는 일단 한국처럼 다 무조건 대학교 들어가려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중학교 졸업해도 어떤 직업 교육 받으면은 거기 그쵸 자기 마이스터라는 그 자격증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뭐 굴뚝 닦는 사, 사람들도 그거 그 자격증 따면은 굉장히 사회적으로 인정 많이 받거든요.
아,
음.
우리는.